오늘도 헬스장 멍이를 지나가지 못하고 어린이가 구운 빵과 먹을 거를 갖다가 주고 있어요. 어린이가 유독 이 강아지를 예뻐해요. 왜 예뻐, 예뻐하죠? 얘는 다른 아이처럼 건강하지도 않잖아요.
먼저 장애는 뭐 앓지도 않고 감기처럼 병 같은 게 아니고 그냥 그렇게 된 거라서 아프지 않아요. 그냥 원래부터 사람이 그렇게 생겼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그러면 어린이는 저기 이 채식멍이도, 채식멍이도 키울 수 있어요?
완전 귀여워요. <laughs>
집에 데려가서?
다정하도 귀여워.
그러면 그 소세지멍이랑, 소세지멍이는 다리도 다 있잖아요. 그래서 둘 중에, 둘 중에 누구 키울 거예요?
소세 친절한 애 키울 거예요.
아, 장애는 상관이 없고 그냥 친절한 아이를 데려다 키울 거예요?
네, 그리고 얘 아이야.
토요일 아침은 아니고 점심 날씨가 그냥 끝내주네요. 어제 추워가지고 벌벌벌벌 밖에서 떨었었는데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아요. 그래서 라라비치에 파도멍 때리러 왔습니다. 오늘은 작정을 하고 돗자리도 가져왔어요. 저번에 돗자리가 없어서 좀 아쉬웠거든요. 어린이는 지금 오자마자 또 신발 벗고 있고 또 얼마나 또 망아지처럼 뛰어다니려고.
잠자고 있는 멍이랑 똑같은 엄마. 잠자고 있는 멍이랑 똑같은 엄마. 잠자고 있는 엄, 멍이랑 똑같은 엄마. 핑크 좋아.
오늘은 다행히 물속부터 안 들어가고 어린이 모래장난부터 하네요. 바지야 뭐 모래가 묻든지 뭐 하든지. 바다는 언제 들어가실 예정입니까?
좀 이따 그.
저 누워있는 데에서 좀 심심해서 멍이 좀 데려가서 같이 누워있으려 그랬더니 아무리 꼬셔도 넘어오질 않네요. 멍이야, 이거 봐봐. 이거 엄청 맛있는 거야. 가자. 깨 깨 깨. 손 노래. 깨. 손 놔. 가자. 결국 아까 그 멍이는 포기하고 새로운 멍이를 잡아왔어요. 저기 뒤에 애기, 쟤는 대-, 애기인데? 얘는 무슨 관계인지 모르겠지만 두 마리가 세트로 같이 왔어. 근데 자꾸 나의 자리를 노리네. 너는 해변에서도 누워있고 나는 돗자리에서 누워있고.
엄마 어때? 얘 이빨 간지러워. 잘 가지고 놀아. 엄마 봐봐, 잘 가지고 놀아.
아,
그 개껌을 걔한테 줬어 돼.
아니, 이렇게 어, 일행이 있어야지 조금 덜 심심하지 어린이가. 그래서 힘들게 모셔온 애들이에요.
힘들었어. 이런 애를 원했던 게 아닌데. 얌전히 나랑 파도멍을 때려줄 멍이가 필요했던 건데 아주 난리가 났네. 야, 은근슬쩍 들어오지 말라고. 은근슬쩍 내 영역에 침범하지 말라고. 엄마마, 야, 야, 빨리 잡아, 잡아. 에, 어, 어린이 양말 물고 가요, 얘가.
아, 재미없네.
지금 오늘 낫또랑 시금치랑 호박밥이랑
호박밥이랑 어린이랑
어린이, 어린이 바다 앞에서 밥을 먹어요. 밥맛이 꿀맛이에요. 한번 해주세요.
밥맛이 꿀맛.
어린이가, <laughs> 어린이가 친구를 하나 get했어요. 두 살짜리 카자흐스탄 어린이에요.
아니고
이분들은 여기서 다섯 달 있는다고 하네요. 우리보다 더 부르주아야. 저분들이 가족이에요. 카자흐스탄에서 가족들 왔고 여기 라라에 사신다네요. 영어도 다 잘하세요. 음, 인텔리야, 인텔리. 그리고 집을 엄청 싸게 얻었다고 하네요. 제가 얻은 가격 얘기하니까 깜짝 놀래. 나 호구된 건가 봐. 지금 두 사람이 저한테 영어로 막 계속 얘기해가지고 정신이 아찔해요, 지금. 나 무슨 세-, 뭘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한국에 대해서 궁금한 것도 많으시고 제 유튜브 채널도 알려줬어요. 내가 살다 살다 카자흐스탄 여행객이랑 또 <laughs> 대화를 나눠보네. 어린이가 더 놀고 싶으나 오줌을 싸서 끌려가야 된대요. <laughs> Bye. Bye. 빨리 가서 기저귀 갈아.
너만 왜 오고?
이 강아지가 엄청 웃기더라고요. 사람들한테 구걸을 해서 음식을 받은 다음에 지금 땅에다 묻어요. 이거를 지금 내가 본 것만 네 번째 이러고 있어. 그리고 또 달라고 그래. 너 왜 자꾸 묻는 거야? 어?
나.
저장하는 거예요? 또, 구-, 또 구걸하러 간다. <laughs> 저렇게 다니면서 구걸을 해서 땅에다 계속 묻고 있어요. 너무 웃겨.
야?
구걸멍이야, 구걸멍. 아니, 강아지가 되게 뻔뻔스럽게 지금 할아버지한테 또 달라고 그래요. 지금 할아버지가 벌써 네 번째 주는 거거든. 할아버지가 <laughs> 묻어놓은 거 파먹으라고 안 주었어. 얘 또 개 탄 다음에 또 묻으러 간다. 뭐 저런 멍이가 다 있지?
오늘도 여전히 좋네요.
이제 거기 갈래.
바다가.
나 이제 바다로 갈래.
옷 벗고 놀아.
바다로 갈래.
어린이 또 바다로 들어가시겠대요. 어, 오늘 진짜 좋네요.
엄마, 나 바다로 갈래.
어머머, 또 이래, 또 이래, 또 이래. 이 노숙자 어린이 발 좀 보세요. 지금 딱 포즈가 노숙자예요, 노숙자. 어? 사탕 하나 물고서. 어린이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어? 지금 어린이가 발을 닦아주면 또 이러고, 발을 닦아주면 또 이러고. 이게 어린이가 아니라 황멍멍이라니까요. 황멍멍이. 이거 빵 봐요. 어, 막 뜨거운 기운 나오는 거 봐요. 막 부풀어 올랐어. 올챙이 배처럼요. 우와, 신기하죠? 우와, 점점 점점 나가고 있어요.
하지 마.
어린이가 이거 빼지 말라는데 어차피 나갈 거야. 우!
응, 나 그냥.
오늘도 방방식당에서 만들기 하고 있어요. 요거 무섭게 생기긴 했어도 이거 곰이에요, 곰. 이걸 구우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구워달라고 해볼까? 우슬님,
Çok güzel.
이거 일단 구, 구워주세요. <laughs>
Böyle olmaz ki.
빼요. 빼요.
과연 곰이 어떻게 될 것인가?
너무 토끼로 됐는데?
곰은 오 분 안에 들어갔어요. 지금 우슬님이 돌아와서 구워줬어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laughs> 엥? 이게 뭔가요? <laughs> 괴물인가요? <laughs> 지우라 어때요?
Yeme.
괴물인가요?
Yeme. Yemek yok. Al sana fırla orada.
<laughs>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Wow. Al.
우와.
이거는 개, 개뼈다구예요.
개뼈다구 됐다.
개뼈다구. 개뼈다구.
Tavşan.
<laughs> 지금 요 무시무시한 곰이 포장했어요. 무슬림이 포장해줬어요. 집에 가져가서 절대 먹지 말래요. 작품이라고. 지금 어린이가 뭘 먹고 있게요?
당근.
방방식당은 어린이로 하여금 당근도 먹게 한다. 메메시아가 지금 당근 줬거든요?
Bırak o kırmanı şöyle.
어린이 봤더니 먹고 있어요. 생당근을. 집에서 한 번도 먹지도 않은 앤데. 방방식당은 지율이로 하여금 당근도 먹게 하는 훌륭한 곳이다. 터키식 피자는 이렇게 길게 만들어요. 피데.
Abi.
오늘은 유난히 피데가 많이 들어오네요.
Yapayım mı abi?
여태까지는 피데 만드는 걸 못 봤었는데
Acil sana lazım mı?
E bunları da şunları gönderse yeter zaten. Niye yenisini yapıyorsun? Üç tane tek tek gönder. Tamam ben bunları gönder yeterli. Ekstra olsun. Yok ben
피데는 엄청 길네요. 이걸 어떻게 다 먹지?
Belliye Mardini'ye. Ne bak lan ya? Vatan benim
이걸 또 이렇게 자르네요. 어떻게 포장하려고 그러지? 이렇게 긴 거를?
Sizin bana karınız yok.
그냥 이렇게 포장하네. 뭐 나는 길게 뭐 다른 방법이 있을 줄 알았거든요.
Tabii hurta pırta ya.
<laughs> 저게 다야.
<laughs>
엄마 저거 나도.
Yunus da desene sana yapayım aynısını elli rahat vereyim.
엄마 나도 저거 해보고 싶어.
아주 하, 아주 어린이는 직원이 됐어요.
Üç tane üç kuşbaşılım var.
옆에서 같이 만들고 있어.
Sekiz tane lahmacun var. Sekiz acılı mı acısız mı abla?
Sekiz tane lahmacun.
Acılı mı acısız mı?
Acısız.
일곱 개의 라마존을 만들어야 된다고 합니다. 뭐야, 나 지금 터키어로 이해한 거야?
Meyde dilo kağıza cemte.
Çabuk.
메메시아 problem.
Me Memeşah problem?
Problem, problem.
No problem.
<laughs>
Kimi problem?
너 왜?
Alsın temizlesin. Aferin, aferin. Bu tarafa doğru böyle. Böyle götür, böyle.
또 이것도 또 한다고 그래서
Ver annenin eline de ver, annen de temizlesin.
이것도 또 본인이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Çabuk. Çabuk. 감사합니다. Oo!